안녕하세요. 행복한 꽃 현아다육입니다. 이번 시간은 신안다육에서 새로 들어온 다육들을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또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여기는 화성이고요. 비봉면에 있고요. 가성비 좋은 다육들이 정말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신상으로 또 이렇게 깨끗하게 <laughs> 정리해 주시는 거 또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오늘 보니까 새로운 신상들로 이렇게 준비가 돼 있고요. 19종인데 여왕 세트라고 돼 있네요. 19종, 19종입니다. 가격은 79,000원인가? 아, 7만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laughs> 7만원에 준비되어 있는 오늘의 신상, 여러분께 모듬으로 데려가시는 것을 저는 강추하는데요. 그만큼 모듬으로 가져가시는 게 훨씬 더 싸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단품은 가격이 다 7,000원, 5,000원에 이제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단품으로 하실 경우에는 3만원 이상 주문하셔야지 택배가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 하시게 되면 무료 배송으로 보내드립니다. 오늘의 신상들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금도끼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금도끼 창입니다. 고급 창이에요. 금도끼. 와, 수형도 너무 멋있어요. 이렇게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가격은 7,000원이에요. 7,000원. 금도끼 가운데가 좀 약간의 투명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 얘가 지금 겉에 잎장 모양 보면 빨간색 피망으로 지금 들어오고 있고, 수형은 공처럼 이렇게 말리고 있거든요. 이제 오래 키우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요거부터 되면서 색깔이 연한 톤으로 바뀔 거고요. 얘는 창에 속하잖아요. 사이즈는 10cm, 단수 너무 좋습니다. 예쁩니다. 단품으로는 7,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금도끼고요. 치히로가 준비되어 있어요. 치히로 7.5cm 포트인데요. 요거 7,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건데, 잎성은 손톱끝이 뾰족하면서 지금처럼 별처럼 이렇게 상공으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아이예요. 손톱끝은 빨갛고요, 뾰족하고요. 얘도 잎장이 길지 않고 뾰족한 잎장을 가지지 않고 단엽으로 해서 동글동글 환엽성을 가지고 있네요. 이 아이도 7.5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가격은 7,000원에 준비되어 있고, 잎장 모양이 그렇게 끝이 좀 살짝 동그라면서 좁아지는 그런 손톱으로 동글스런 <laughs> 환엽을 가지고 있습니다. 7,000원이고요. 포토시나가 있습니다. 포토시나가 와, 사이즈 좋아요. 7.5cm 포트 외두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5,000원인데 요거 보시면 생장점 옆으로 가지런히 누워있는 게 또 특징이고 굉장히 단단하고 짱짱합니다. 핑크빛의 빛감을 가지고 있는 요 아이는 5,000원에 준비되어 있고, 아우레시스가 세상에나 이렇게 외두가 예쁘게 나온 아이는 처음 봐요. 가격은 이제 10,000원에 준비되어 있는데, 아우레시스가 자구가 잘 나오는 군생들로 많이 여러분들께서 보셨잖아요. 근데 오늘 외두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아이 특징이 자구를 잘 내기 때문에 이제 키우다 보면 자구가 나올 수 있겠죠. 현재 색감은 완벽하게 다 찐빛감이 다 나왔습니다. 아우레시스는 10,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7.5cm 포트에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샴페인이 준비되어 있어요. 샴페인이 완전히 빨갛게 달궈져 있습니다. 와우, 너무 이쁩니다. 7.5cm 포트지만 훨씬 더 크죠, 애들이. 그러면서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10cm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얘는 5,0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와, 이것도 너무 이뻐요. 색깔 좀 보세요. 얘는 아주 맑게 빨간색 다 났어요. 여기서 이제 좀 더 짤막하고 통통하게 달궈지면 가운데 부분이 노란 젤리로 되죠. 샴페인도 지금 빛감은 다 나왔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5,000원이고요. 추비바니도 들어왔어요. 오, 오늘 사이즈도 좋고 뭐 수형도 너무 멋져요. 자, 요거는 5,000원이에요. 5,000원. 와, 이것도 포트 사이즈하고 거의 똑같아요. 그래서 7cm 이상, 8cm까지 나올 것 같고요. 이두도 있지만 이두는 좀 작고 외두를 저는 강추합니다. 둥글스러운 환엽으로 너무 이뻐요. 수형이. 이렇게 예쁜 아이가 오늘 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고, 단품으로 하시면 5,000원, 모듬으로 가져가시면 훨씬 더 좋은 가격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글램핑크. 와, 이것도 뭐 색깔 보세요. 완벽하죠? 이것도 7.5cm 포트에 들어가서 가득 찼어요. 작은 건 아니에요. 작은 건 아니고 사이즈는 한 7cm 이상으로 보여지고요. 이렇게 색감이 예쁜 아이가 들어와 있습니다. 4,000원 판매하고 있네요. 단품으로 4,000원이고요. 퓨어러브가 군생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2두로. 아우, 이렇게 풍성해요. 9cm 포트 있어요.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지금 보랏빛으로 피멍이 되어 있는데 이 아이는 오래 키우면 노란 빛깔과 핑크빛으로 젤리가 되는 거고요. 2두로 되어 있죠. 모두 이렇게 2두로 되어 있습니다. 가격 5,000원, 5,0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단품 가격도 너무 좋아요. 저 끝에는 와, 이렇게 풍성하게 가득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젤리로 되면 이렇게 되면서 진행이 되는 거고요. 색깔은 노랗고 핑크, 맑은 핑크로 안쪽부터 젤리가 되는 거예요. 퀸즈 마리아 금이 있습니다. 퀸즈 마리아 금은 7,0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 백금 아주 펄감이 아주 반짝반짝하면서 금이 안쪽으로 들어가 있고 이 아이는 좀 모아져요. 공처럼 동글동글해지는 수형으로 되는 거예요. 이것도 7.5cm 포트에 있고 아우, 수형도 멋지죠. 이거는 퀸즈 마리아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가격은 요거는 7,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거고요. 와, 신디가 완벽하게 젤리가 다 됐습니다. 와, 너무 이쁩니다. 가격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와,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이거 5,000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대박이죠. 이거는 신디입니다. 신디 사이즈 8cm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사이즈는 8cm. 포트 사이즈 7.5인데요. 가운데가 완전히 젤리가 돼가지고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지 않아요, 여러분? 대박입니다. 신디가 이렇게 예뻐진 아이, 예쁜 아이를 가격도 좋아요. 사이즈 8cm 나올 것 같아요. 5,000원 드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어메이징 그레이스가 있습니다. 야, 얘는 백분감이 있어요. 그러면서 안쪽부터 진하게 보라젤리로 색깔을 내주는 아이거든요. 요 아이가 5,000원이에요. 5,000원. 이거는 어메이징 그레이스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단수 좋고 잎장 지금 봉오리 수형보다는 약간 펴지는 수형으로 만들어지는 건데 노란 빛깔도 함께 있으면서 안쪽으로 젤리가 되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탑을 이루고 있습니다. 와, 수형 멋져. 이러면서 이제 달궈지는 거예요. 이 긴 잎장들이 다 안쪽으로 짧아지면서 그리고 뽀얀 백분과 함께 진한 보라색 안쪽은 젤리가 되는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렇게 사이즈 10cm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모라는 품종이 있는데 이 아이는 진한 핑크 라인이 특징이고요. 목대가 굵은 목대가 있고 묵은둥이 얼굴 사이즈는 한 6cm 정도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동글동글 공수형 봉오리 수형을 하고 있는 이 아이는 에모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7,000원에 아니 5,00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5,000원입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밀크로즈, 완전 투명한 빛깔 핑크로 색깔을 맑게 내주는 아이인데 백분감도 있습니다. 사이즈는 7.5cm 포트 있지만 8cm 정도 나올 것 같고요. 이렇게 2두로 되어 있는 것도 있지만 거의 외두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는 밀크로즈입니다. 밀크로즈도 너무 예쁘고 깨끗하죠. 너무 좋습니다. 가격 5,000원에 들어와 있고요. 와, 이거 스파이시 로즈 보세요. 와, 이클립스를 많이 닮았어요. 가운데가 완전 막 젤리, 빨간 젤리입니다. 빨간 젤리 보시다시피 이렇게 손톱 끝은 까마면서 와, 색깔 수형도 이쁘고요. 라인도 지금 완전 블랙으로 다 바뀌어 있습니다. 안쪽은 젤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아이는 7,000원에 판매되지만 오늘 모둠으로 가져가시면 완전 대박 가고요. 모두 19종을 여러분께서 7만원, 아까 7만원이라고 했죠. 기억이 다 나. <laughs> 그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 거의 뭐 5,000원이 안 되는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거죠. 요거는 7,000원에 판매하고 있는 포트 사이즈는 7.5cm 포트에 있고요. 스파이시 로즈 완전히 빛감은 뭐 찐 빛감이 다 나왔습니다. 여기는 신안다육에서 내려온 아이들 스파이시 로즈 이렇게 생겼고요. 얘네들도 자구 나옵니다. 키우다 보면 안쪽은 젤리화가 되는 아이예요. 그 다음에 이거는 페어리퀸, 키스미 닮았는데 키스미하고 저는 처음에 페어리퀸하고 헷갈렸어요. 근데 키스미는 동글동글 환엽이에요. 동글동글 환엽이고 페어리퀸은 좀 이렇게 끝이 날카로우면서 손톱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얘도 진한 핑크색으로 전체적으로 색깔 내주는 거고요. 얘도 자구 잘 내줘요. 근데 지금 금색으로 되어 있고 포트 사이즈 8cm 포트에 들어가 있는 거고요. 원형 포트죠. 가격은 7,000원에 판매되고 있지만 오늘 좋은 가격으로 또 득템을 하실 수 있겠네요. 요거는 페어리 퀸이고요. 그 다음에 몽환 여왕이 있는데 요 아이도 가격이 5,000원이잖아요. 근데 이 아이 처음 나왔을 때 가격이 좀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색깔은 진한 핑크로 가고 있는데 얘가 윤기가 있고 펄감이 좀 있어요. 전체적으로 다 이렇게 빨갛게 색깔을 내주는데 오래 키우고 이제 햇볕을 주고 달고 놓으면 밝은 핑크로도 색깔 전체적으로 나옵니다. 그럼 너무 이쁘죠. 8cm 포트에 들어가 있고요. 얘는 5,000원이고요. 그 다음에 테트라라는 품종인데 얘는 중사이즈 창 같아요. 창이고요. 거기 또 검붉게 지금 손톱끝은 그 물이 들어져 있고 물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게 피멍으로 들어와요. 이렇게 피멍 이런 식으로 빨갛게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얘가 10cm가 넘고 7,000원. 판매 가격은 7,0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요거 이렇게 사이즈도 아주 좋고 요거는 뭐 벌써 희어벌건 아니 <laughs> 젤리어가 되고 있습니다. 테트라입니다. 가격은 7,000원, 10cm가 넘는 사이즈로 준비되어 있고 그 다음에 엑시타조가 진짜 오랜만에 나왔는데 요 아이도 짧은 단엽을 가지고 있죠. 엑시타조 손톱 끝은 빨가면서 이렇게 잎장이 길지가 않고 동글동글 환엽이고요. 이 아이도 백분감이 있는데 나중엔 사라지고 약간의 이런 하얀 줄 같은 게 여기는 보이네요. 환엽이에요. 얘도 전체 사이즈 8cm는 나올 것 같은데요. 이것도 새로 들어왔어요. 가격은 이 아이도 창이에요. 창, 환엽 창이고 검붉은 손톱을 가지고 있으면서 나중에 잎장 색도 붉게 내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가격은 7,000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오늘 모둠으로 들어가시면 완전히 대박 가격으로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흑장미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흑장미, 이게 흑장미 맞아. 제가 볼 때는 다른 이름이 있는데 그냥 흑장미 교배종이라서 흑장미라고 해놓은 것 같아요. 흑장미 얼굴 아니죠. 손톱끝이 이렇게 뾰족한데 제가 알고 있는 흑장미는 동글동글한 거거든요.
얘는 이렇게 뽀족하게 되어 있어요. 근데 흑장미로 해놓으셨으니까 그냥 흑장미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4,000원이에요. 4,000원. 4,000원에 들어가실 수 있는 흑장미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두 2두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구성이 되었어요. 이름은 여왕 세트고 가격은 7만원, 19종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테트라 보셨죠? 퓨어러브 보셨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페어리퀸, 몽환 여왕, 엑시타조, 금도끼, 추비바니, 글램핑크, 에모, 퀸즈 마리아금, 신디, 어메이즈 그레이스, 치히로, 그 다음에 라우레시스, 얘는 스파이스 로즈, 샴페인, 밀크로즈, 글램핑크, 뭐 이렇게 밑에 포토시나는 여기 자구 하나 달리는데 외두가 많고요. 흑장미까지 해서 19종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신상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 이 아이를 여왕 세트라고 하시면 돼요. 가격은 모두 19종으로 해서 7만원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파격가 세트로 해서 준비해 주신 건데, 이거는 중사이즈 15종에 6만원에 드린 건데요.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파격 특가 세트 2번, 2번은 15종으로 해야 되나? 번호 없네요. 그냥 특가 15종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3번으로 나갔었던 그 아이인데요. 여기 보시면 홍치아철화, 요거는 워와인 사이즈 좋은 아이, 맥나이찡, 벨타나, 브라이언 로즈 철화, 스노우 금이에요. 화이트 스노우 금, 레드 라탐, 카시오 적금 사이즈 큰 거고요. 이거는 레몬트리, 캔디, 레드 플럼, 몽시리, 슈퍼리온, 핑크베라금, 이거는 푸에볼라까지 해서 모두 몇 개냐면 15종. 중사이즈 10cm 포트에 다 들어갔어요. 사이즈가 커요. 이거는 작은 거 아닙니다. 7.5cm 포트랑은 사이즈가 좀 다르고요. 품종도 다르게 되어 있죠. 요거는 파격 특가 세트 15종에서 6만원. 6만원에 소개가 된 그런 아이지만 오늘도 다시 한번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립니다. 이거는 파격 특가로 이제 많이 없어요. 한정으로 가니까 빠르게 선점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새로운 신상 품종들로 아주 가성비 좋은 아이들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서 오늘도 신상 따끈따끈한 신상으로 보여드렸고요. 보면 단품 가격은 이렇게 보여드리지만 제가 볼 때는 모둠으로 하시는 게 훨씬 좋은 가격으로 득템하시는 거니까 비교해 보시고 하세요. 단품은 여러분 3만원 이상 해야 택배가 가능하고 여기는 카드가 되지 않아 현금 결제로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모둠으로 하시게 되면 아주 좋은 득템으로 여러분께서 품으실 수 있는, 오늘 보니까 아주 상태도 너무 좋고 건강하고 모두 모두 비슷하고 고급종으로 해서 테트라 또는 엑시타조 같은 경우 또 몽환 여왕이나 이런 아이들은 진짜 몸값이 거해서 고급으로 분리가 됐던 아이들로 알고 있는데요. 많이 안 가지고 계시면 이런 아이들 득템을 하셔가지고 예쁘게 화분에 분갈이 하셔서 키워보시면 되시겠습니다. 신한다육의 다육들이에요. <laughs> 새로운 품종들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 보여드렸는데요. 오늘도 여러분 꼭 득템을 하셔가지고 행복한 다육생활 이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와 함께 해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감사하고요. 남은 시간 편안하게 행복하게 보내세요.